생명의 시간입니다. 우리 아침 예배를 하나님 앞에 함께 나가겠습니다. 오늘은 욥기 15장 1절에서 우리 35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으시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제15장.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지혜로운 자가 어찌 헛된 지식으로 대답하겠느냐? 어찌 통풍을 그의 복부에 채우겠느냐? 어찌 도움이 되지 아니하는 이야기, 무익한 말로 변론하겠느냐? 참으로 네가 하나님 경외하는 일을 그만두어 하나님 앞에 묵도하기를 그치게 하는구나. 네 죄악이 네 입을 가르치나니 네가 간사한 자의 혀를 좋아하는구나. 너를 정죄한 것은 내가 아니요 네 입이라. 네 입술이 네게 불리하게 증언하느니라. 네가 제일 먼저 난 사람이냐? 산들이 있기 전에 네가 출생하였느냐? 하나님의 오묘하심을 네가 들었느냐? 지혜를 홀로 가졌느냐? 네가 아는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냐? 네가 깨달은 것을 우리가 소유하지 못한 것이 무엇이냐? 우리 중에는 머리가 흰 사람도 있고 연로한 사람도 있고 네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도 있느니라. 하나님의 위로와 은밀하게 하시는 말씀이 네게 작은 것이냐? 어찌하여 네 마음에 불만스러워하며 네 눈을 번뜩거리며 네 영이 하나님께 분노를 터뜨리며 네 입을 놀리느냐? 사람이 어찌 깨끗하겠느냐? 여인에게서 난 자가 어찌 의롭겠느냐? 하나님은 거룩한 자들을 믿지 아니하시나니 하늘이라도 그가 보시기에 부정하거든 하물며 악을 저지르기를 물마심같이 하는 가증하고 부패한 사람을 용납하시겠느냐? 내가 네게 보이리니 내게서 들으라. 내가 본 것을 설명하리라. 이는 곧 지혜로운 자들이 전하여 준 것이니 그들의 조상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땅은 그들에게만 주셨으므로 외인은 그들 중에 왕래하지 못하였느니라. 그 말에 이르기를 악인은 그의 일평생에 고통을 당하며 포악자의 햇수는 정해졌으므로 그의 귀에는 무서운 소리가 들리고 그가 평안할 때 멸망시키는 자가 그에게 이르리니 그가 어두운 데서 나오기를 바라지 못하고 칼날이 숨어서 기다리느니라. 그는 헤매며 음식을 구하여 이르기를 어디 있느냐 하며 흑암의 날이 가까운 줄을 스스로 아느니라. 환난과 역경이 그를 두렵게 하며 싸움을 준비한 왕처럼 그를 쳐서 이기리라. 이는 그의 손을 들어 하나님을 대적하며 교만하여 전능자에게 힘을 과시하였음이니라.
그는 목을 세우고 방패를 들고 하나님께 달려드니 그의 얼굴에는 살이 찌고 허리에는 기름이 엉기었고 그는 황폐한 성읍, 사람이 살지 아니하는 집, 돌무더기가 될 곳에 거주하였음이니라. 그는 부유하지 못하고 재산이 보존되지 못하고 그의 소유가 땅에서 증식되지 못할 것이라. 어두운 곳을 떠나지 못하리니 불꽃이 그의 가지를 말릴 것이라. 하나님의 입김으로 그가 불려가리라. 그가 스스로 속아 허무한 것을 믿지 아니할 것은 허무한 것이 그의 보응이 될 것임이라. 그의 날이 이르기 전에 그 일이 이루어질 것인즉 그의 가지가 푸르지 못하리니 포도 열매가 익기 전에 떨어짐 같고 감람꽃이 곧 떨어짐 같으리라. 경건하지 못한 무리는 자식을 낳지 못할 것이며 뇌물을 받는 자의 장막은 불탈 것이라. 그들은 재난을 잉태하고 죄악을 낳으며 그들의 뱃속에 속임을 준비하느니라.
대개 사람들은 타인과 변론을 할 때 이 상대방을 이기고 싶어 하죠. 또 상대방을 누르고 싶어 합니다. 자, 우리가 그럴 때 이렇게 마음이 들다 보면 하지 말아야 될 어떤 비열하고 잘못된 방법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욥이 세 친구의 권고를 귀담아 들으려고 하지 않았죠. 그랬더니 엘리바스는 이제 두 번째 질문, 아주 강력한, 더 격한 말로 욥을 향하여서 완전히 욥의 마음을 눌러서 말문이 막히게 하려고 아주 강한 말로 공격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엘리바스는 욥의 이 모든 진술을 듣고 화가 나서 욥을 굉장히 정죄합니다. 그는 욥의 진술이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은 무익한 헛된 지식이라고 얘기하고 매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엘리바스는 원래 지금 재앙을 당한 욥을 위로하기 위해 찾아온 친구죠. 그런데 욥의 말이 자신의 생각과 다르다고 욥을 악으로 규정하고 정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누구나 불완전한 존재죠. 그래서 모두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함부로 정죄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리에 앉으려는 교만에서 비롯된 악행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정죄하면 안 돼요. 정죄가 아주 밥 먹듯이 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러면 안 돼요. 혼자 있는 시간에도 그게 하지 않게 해달라고, 겸손의 옷을 입게 해달라고, 겸손의 두루마기를 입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천사장 미가엘도 이 모세의 시체에 관해서 마귀와 다투며 변론을 할 때 감히 비방하지 못하고 주께서 꾸짖으시기를 <laughs> 말이 안 나오네요. 주께서 꾸짖어 주시기를 원한다고 완화된 표현을 사용했어요. 유다서에 보면. 야고보 사도도 성도들에게 서로를 비방함으로 스스로를 재판관으로 착각하지 말라고 교훈을 합니다.
예수님도 서로를 비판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죠. 남을 비판한 그 비판으로 자신도 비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 가운데 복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남을 판단하고 비판하지 마세요. 남을 정죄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거는 큰일 날 일입니다. 자, 엘리바스는 욥을 책망하고 정죄하면서 그가 제일 먼저 난 사람이라도 되느냐고 추궁을 합니다. 이 말씀에 보면 아마도 이 엘리바스가 욥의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았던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자신들 중에는 내가 나이가 제일 많고 머리가 흰 사람인데 라고 하면서 나이 많은 인생 선배라는 걸 은근히 드러냅니다. 그러니까 욥 앞에서 그러는 거죠. 내가 너보다 훨씬 더 나이가 많은데 아는 척 하지 말라는 거죠. 한국적인 상황에서 이게 많이 좀 들어맞죠? 유교적 가치관이 많이 남아있는데 우리 사회도 보면 말하다가 말이 잘 안 되면 몇 살이냐고 물어봐요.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은 이걸 들으면 아연실색합니다. 이게 무슨 관계인데? 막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오늘도 제가 이제 우연히 엘베에서 그 외국인 미국 분을 만났어요. 유창한 영어는 아니지만 몇 마디 이렇게 나눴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자꾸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속으로 아, 더 이상 물어보면 안 되는데. <laughs> 근데 이제 그분들의 대화 중에 아마 나이가 저보다 좀 더 많았던 것 같은데, see you, bye bye, 그러면서 이제 사실은 거기 존칭이 거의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화하기가 좀 편한데 저는 머릿속으로 이제 나보다 나이가 많으니까 존칭을 어떻게 해줘야 되느냐 막 이걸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저도 모르게. 이게 바로 이제 유교적인 가치관이죠. 자, 엘리바스가 자신의 연륜을 지금 자랑하면서 내 나이가 몇 살인데 지금 이러고 있는 거죠. 여러분 잘 들으세요. 나이가 많다고 해서 무조건 지혜로운 것도 아니에요. 또 젊다고 해서 미숙한 것만도 아닙니다. 특히 영적인 지식의 세계는, 영적인 세계는 하나님의 선물이죠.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내가 도 닦아서 가는 세계가 아니에요, 기독교는. 그러니까 나이와 상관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영원하신 하나님에 비할 때 내 인생의 연륜이 얼마나 비루합니까? 결코 자랑할 바가 못 되죠. 그러니까 성도는 나이나 연륜을 내세우지 말고 영적 지식을 서로 나누고 서로 섬겨주고 격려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이가 어린 분들도 하나님에 대한 열심과 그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고자 하는 추구하는 열정, 그리고 삶 속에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그 사고의 과정과 방식을 성경적이고 신학적인 사고를 하는 분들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존경이 그냥 가요. 그건 나이를 떠나서 그런 분들 보면 모든 일을 다 뒤로 하고 식사 같이 하면서 대화 나누고 싶어요. 와, 저분에게는 어떤 저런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비쳤을까. 그쵸?
그러니까 이 엘리바스가 좀 그래야 되는데, 아니 욥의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으면은 지금 이분이 그러고도 남으셔야 되는데 너무 유치한 게 아닌가, 저는 뭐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엘리바스가 유치한 짓을 또 하는데요. 그러니까 욥을 책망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가져다가 아주 자의적으로 해석하고 막 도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욥이 하나님의 위로와 은밀한 말씀을 하찮게 여기고 하나님께 분노를 터뜨리며 입을 놀린다고 책망을 해요. 그리고 악을 저지르기를 물마심같이 하는 악인을 용납하시지 않는다고 말을 하면서 하나님이 욥을 용납하시지 않을 거라고 추측이 아니고 확언을 합니다. 예. 여러분, 이게 정말 하나님의 뜻일까요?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는 자기 주장이죠. 그러니까 이처럼 신자들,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자신의 주장을 관철시키려고 하다 보면 하나님의 뜻까지 막 가져와가지고 합리화시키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악행이에요. 그러니까 성도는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사용하는 죄를 범하면 안 됩니다. 이런 일이 가장 쉽게 드러날 때가 언젠가요? 예, 개인 간증을 할 때, 그죠? 간증이 업이 되시는 분들 특별히. 예, 간증이 굉장히 드라마틱하고 스펙타클하면 듣는 분들이 훨씬 더 재미나게 듣잖아요. 그죠? 그리고 다른 데도 간증할 기회가 더 많아지겠죠? 그러니까 저는 간증이 업인 거는 정말 아닌 것 같아요. 예, 정말 아닌 것 같아요. 이건 아니에요. 순수하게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세우시고 죄에서 건지시고 새로운 말씀의 비전을 주셨다. 이거는 좋아요. 그죠? 근데 이게 하나의 업이 되기 시작을 하면 그 영혼이 다 죽습니다. 듣는 사람들도 이 오도되고 과장된, 왜곡된, 그죠? 도용된 하나님에 대해서 이상한 이미지를 갖게 돼요. 그러니까 이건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행동이에요. 이건 십계명의 죄를 범하는 거죠. 여러분, 그러므로 성도는 어떤 경우든지 하나님의 이름을 나를 드러내기 위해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이건 죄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경외심을 품고 겸손히 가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다 알 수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건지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다 모든 걸 느끼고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를 여전히 믿음 안에 함께 대화하시고 사랑한다 말해주시고 힘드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땅에서 맛볼 수 없는 사랑 그 자체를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세상의 사랑은 늘 배신합니다. 세상 그 어떤 사랑도 사랑의 유효기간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창조주 하나님의 영원 불변한 사랑이에요. 저는 상식이 있는 분이라면 사랑 두 개 중에 어느 거 택할래? 하면 당연히 하나님이죠. 또 세상 가겠나요?
예전에 어떤 청년이 뭐 저희 교회 얘기는 아닌데 그 다른 교회 등록하게 된 계기가 있답니다. 이 친구가 이제 무교예요, 무교. 그런데 친구가 하도 이렇게 소그룹에 와보라 그래가지고 밥 먹는 자리에 갔대요. 가서 보니까 좀 사랑이 있더래요. 그럼 얘네들은 사랑을 어떻게 생각을 하지? 근데 마침 이 친구가 이제 연애하다가 헤어져가지고 시련의 아픔 가운데 깊이 이제 집에 처박혀 있던 그런 <laughs> 시간이었는데 사랑을 잘 하고 있으니까, 야, 이거는 연인 간의 사랑보다도 더 진한 사랑인 것 같은데, 그래서 사랑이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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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교회를 오게 된 그런 케이스가 있어요. 지금 하나님 잘 믿는 신실한 성도가 됐죠. 여러분, 그래요. 우리가 이제 지금 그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경외할 따름이에요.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 앞에 나와서 감사를 표하고 감격하고 이럴 존재지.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와가지고 와, 하나님 이거 왜 안 해주세요? 이렇게 따질 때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지금 엘리바스가 하는 게 꼭 그런 행동을 하는 거예요. 아, 이분은 도대체 인생을 많이 사셨다는데 어떻게 살았는지 감이 안 와요 도대체. 욥이 훨씬 나아요. 예. 자, 결론을 맺으면 성도는 언제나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겸손한 자세를 보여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 믿음으로 덕을 끼치는 삶을 향하여 나의 시간과 나의 재물과 나의 달란트를 유감없이 사용할 때 거기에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내가 참 만족하고 행복해져요. 여러분, 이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축복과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결단의 기도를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나이 많다고 자기가 하늘의 경험을 체험했다고 말하는 엘리바스와 같이 입만 떠드는 사람 되지 말게 하시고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걸 세상에 보이는 축복의 인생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